마스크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거짓말하지 말라고요? 거짓말 아닙니다. 바이러스가 닿으면 곧바로 박멸되는 자체 살균 슈퍼마스크가 나와 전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마스크는 바이러스를 흡입하지 않도록 막아주지만 바이러스가 마스크 표면에 붙은 채로 살아서 증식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마스크에 묻은 바이러스를 모아 집으로 가져가는 셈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처럼 마스크의 표면이 바로 바이러스의 온상인데 마스크를 쓰다 보면 아무리 조심하는 사람도 몇 번은 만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번 사태 초기에 전문가마다 마스크 착용 권유 여부에 대해 의견이 분분했던 것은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마스크 자체가 살균 기능을 가져야만 온전히 마스크를 쓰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외부 바이러스를 막는다 한들 마스크에서 병균이 증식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벤처기업 메디파이버는 이러한 문제점 때문에 마스크 표면에 바이러스가 닿으면 즉시 이를 파괴하는 기능을 담은 살균 마스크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바이러스가 마스크에 묻어 증식하는 것을 막기 위해 슈퍼마스크에 집어넣은 물질은 구리입니다. 메디파이버 측은 구리이온이 들어간 마스크에 바이러스를 접촉시켜보니 바이러스가 모두 죽었다며 국내 유일의 바이러스 국가 시험기관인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에서 병원성 H1N1 바이러스가 5분 이내에 99.9% 불성화된다는 연구 결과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슈퍼마스크 제작에 이용된 원단은 그 자체에 구리 이온이 흡착되어 있어 세탁해서 여러 번 사용해도 그 기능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물에 닿으면 정전기가 소멸돼 필터 기능을 잃는 정전식 마스크와는 원리부터 다르다는 것입니다. 섬유제품 국제공인 시험검사 연구기관인 코티티로부터 슈퍼마스크의 원단의 인체 무해성도 확인받았습니다. 구리 이온의 살균 효과는 학계에서 이미 검증이 되었습니다. 미량동 작용으로 알려진 효과에 의해 바이러스와 접촉한 구리 이온이 바이러스의 껍질 단백질을 파괴하고 동시에 바이러스의 RNA를 분해해 접촉된 바이러스를 1분 내 99.8% 사멸시킵니다. 미량동 작용이란 미량의 금속 이온이 미생물의 대사작용을 교란해 죽이는 현상입니다. 구리를 비롯해 금, 은, 백금, 알루미늄, 수은, 니켈, 코발트, 아연 등에서도 미량동 작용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중 은은 살균 효과가 뛰어나고 구리는 바이러스를 파괴하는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슈퍼 살균 마스크는 안전하고 재사용이 가능하며 원단 자체의 필터 기능도 KF80 수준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수출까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마스크 수출이 금지돼 있는 데다 원단을 만들어 납품하면 마스크는 위탁해서 생산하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양산이 본격화된 것은 아니지만 벌써부터 세계 각국에서 슈퍼 마스크의 주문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영국, 캐나다, 크로아티아, 프랑스 등에서 들어온 주문만 각각 수백만 장 단위의 주문이 밀려들고 있고, 특히 프랑스는 현지 협력사가 프랑스 육군과 협의해 샘플 시험을 진행하기로 했으며 작은 도시에서는 아예 모든 주민이 이 한국산 마스크를 착용하는 실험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 마스크는 돈 쓸어 담을 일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이 현 사태에 대응할 슈퍼 아이템을 개발하고 있는 동안 일본의 상황은 어떨까요? 슈퍼마스크는커녕 부직포 마스크도 없어서 국민들의 불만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현 사태가 확산 중인 가운데 일본 정부가 마스크 부족 문제 해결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 시중에서 마스크를 구매하기 어려워진 지도 벌써 3개월째를 넘어서고 있지만 이렇다 할 상황 변화는 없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수상관저 간부조차 마스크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다고 털어놓을 정도라고 보도했습니다. 아베 신조 총리는 정부 대책본부회의에서 정부도 산업계의 전면적인 지원으로 의료물품의 국내 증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심각한 부족 상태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의 마스크 대책이 당초 지역사회의 부족 문제 해결에서 의료 붕괴를 막기 위한 의료기관용 마스크 확보로 후퇴했음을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실상은 더욱 열악합니다. 이 같은 물품들이 의료기관에 전달된다 한들 넘쳐나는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지난 20일 의료기관에서의 수요와 관련해 한 달에 1억 장 정도 필요하다고 했지만 일본 의사회 요코쿠라 요시다테 회장은 도도부현 의사회로부터 의견을 청취한 결과 한 달에 4억 장에서 5억 장 정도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1억 장도 못 구하는데 5억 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의료기관에서의 필요한 수량만을 파악한 것이 민간에 필요한 수요까지 합친다면 현재 공급으로는 택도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가 마스크 부족 문제와 관련해 대책에 나선 것은 지난 1월 말경부터이지만 3개월이 넘어간 지금까지도 마스크를 구입하기가 하늘의 별따기인 상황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일본의 어려운 상황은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는 마스크를 한번 사용하고 버린다고 답한 응답자가 28%였던 것에 비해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답한 비율이 45%, 손으로 만든 수제 마스크를 사용한다는 응답자가 15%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의 상황이 이렇게 된 데에는 그동안 마스크 공급을 중국에 의존해온 구조 때문입니다. 수입 마스크의 약 80%를 중국에서 들여오고 있었는데 중국에서의 감염 확산과 함께 일본으로부터의 유입이 일시 정지되었습니다. 동시에 일본 국내에서 마스크 사재기 현상이 발생했고 약국 등에서 마스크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제외하더라도 일본 사람들은 원래 마스크를 즐겨 착용합니다. 꽃가루가 날리는 이맘때쯤 상당수의 국민들이 화분증이라고 불리는 알레르기에 시달리는데 화분증 대책으로 소비되는 마스크는 보통 한 달에 6억 장 정도입니다. 1월 28일 일본 정부는 마스크 제조업체에 증산을 요청했고 2월 13일에는 긴급 대응책으로 마스크 생산 설비 도입에 대한 보조금 제도를 마련했으며 전자기업 샤프까지 발벗고 나서 마스크 생산에 나섰습니다. 일본산 마스크의 점유율도 20%에서 60%, 70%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평년보다 높은 페이스로 공급량을 확보해도 마스크 부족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랫물이 더럽게 흐르고 있다면 윗물을 체크해봐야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본의 상황이 이렇게 점입 가경인 가운데 아베 마스크의 제조업체 사장은 탈세범이라는 사실이 공개돼 일본 내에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거주지 불명의 경제사범이 수십억 엔짜리 국가사업을 수주했다는 것인데요. 더군다나 소관부서와 상의도 없이 일사천리로 진행해 아베노 마스크를 둘러싼 의혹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일본 정부가 총 예산 규모 466억 엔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가구당 첫 마스크 두매 배부 정책을 결정했던 3월 중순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아베 신조 총리가 세탁 후 재사용이 가능한 천 마스크를 배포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사전 조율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표되어 일사천리로 진행됐고 예산도 금방 책정됐습니다. 이렇게 어영부영 일처리 진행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회민주당 후쿠오카 미즈호 참의원은 이 마스크에 비리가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내각의 2인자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4월 초부터 지금까지 마스크 사업에 참여하는 업체에 관해 이토추 상사, 쿄와, 마스오카 코퍼레이션 등 4개 회사라는 워딩을 줄곧 써왔습니다. 몇 번이나 이런 식으로 답을 하자 야당 의원들이 이토추, 쿄와, 마스오카를 제외한 나머지 네 번째 회사는 대체 어디입니까? 라고 질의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스가 관방장관은 확인 중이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이미 사업 규모가 결정되었고 128억엔은 운송비, 그리고 나머지 90억엔이 상기 세 군데 회사에 들어갔다고 발표하면서 왜 나머지 회사는 확인 중인지 의혹이 생길 수밖에 없는 대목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나머지 네 번째 회사는 주식회사 유스비오라는 유령회사였습니다. 탈세로 법적 처벌까지 받고 아직도 집행유예 기간에 있는 거주지 불명의 경제사범이 대표로 앉아있는 고작 3년 전에 세워진 회사가 수십억엔 규모의 국가 예산이 들어가는 첫 마스크 사업을 낙찰받았다는 말이 됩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고노다로씨, 오랜만에 뵙네요. 카메라 일본 거 쓴다고 조롱하더니 어떻게 한국산 자체 살균 마스크 구경이나 해보실래요? 요즘 장사 망해간다면서요. 엄브로랑 르꼬크 스포티브랑 데상트랑 매출 박살났던데요. 아, 근데 진짜 타고난 장사꾼이네. 매출 떨어지니까 일본에서 마스크 팔아서 돈 벌어먹고 있어요. 와, 진짜 대단하네, 대단해. 나라가 그 꼴인데 그 와중에 장사를 해먹고. 그 유령회사는 뭐예요? 국책사업에 유령회사 쓰는 나라는 또 처음 봤네. 유령회사인지 유령의 집인지 나는 잘 모르겠고 한국의 마스크 구걸은 하지 맙시다. 자존심이라도 챙기셔야죠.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모욕을 하는 모습이 연출됩니다. 이렇게 일본 우익 세력의 태도는 한국인들의 끊임없는 논란을 낳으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군함도에는 강제노역이 없었다. 독도는 국제법적으로 일본의 땅이다. 이와 같은 말은 물론이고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는 욱일기 반입은 가능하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이자 일본의 침략을 상기시키는 정치적 상징물이 세계적인 국가행사에서 휘날리는 것을 봐야 하는데요. 2021년으로 올림픽이 연기되긴 했으나 그것은 유효하며 1만 명의 독립운동가들이 만세운동을 외쳤던 것을 생각하면 절대 허용돼서는 안 될 일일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위해 한 개인과 기업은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갑니다. 전세계 욱일기 퇴치 캠페인을 열어온 서경덕 교수는 욱일기 응원을 막기 위한 주제의 영어 영상을 유튜브에 공개하였으며 그 내용에는 욱일기가 사용된 역사적 배경부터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계에 일본의 만행을 알리며 본인들의 신념을 꾸준히 보여주는 기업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독도협회를 후원 중이며 독도 에디션 스니커즈를 제작해온 라카이 코리아입니다. 일본에서는 해당 독도 에디션을 보자 찢어버려야 한다, 디자인이 쓰레기 같다며 불매운동이 일었습니다. 사실 라카이는 보드화로 일본에서 유명세를 떨쳤기에 일본인들의 반발이 더 극도로 심했었습니다. 그들은 2018년, 2019년 3.1절에 태극기 에디션을 출시했고 일본인들의 원성은 심해졌습니다.
하지만 기업인이기 전에 한국인이라는 그들의 신념처럼 일본 시장은 신경 쓰지 않는 듯 731 부대의 만행을 일본어로 번역하여 일본의 판매 사이트에 노출하기도 하며 한국보다 3배 높은 금액으로 일본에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독립유공자협회, 독도협회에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라카이 코리아는 직원이 25명 되는 작은 규모의 회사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노쇼 대량 주문에 시달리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집니다. 라카이 코리아 관계자는 1000족 이상의 대량 주문이 들어오고 있는데 종종 해당 주문이 취소되는 사고가 잇따라 선입금 방식으로 주문을 바꿨다고도 전해집니다. 소상공인들의 이러한 주문은 큰 타격으로 이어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매년 유명 브랜드들이 국경일에만 태극기 에디션을 출시하는 모습과는 달리 라카이 코리아는 다양한 태극기 디자인의 제품을 연중 출시하고 있습니다. 365일 한국의 역사와 미를 알리기에 앞장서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기업의 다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에만 태극기가 긴 독도 731 부대 제7광구까지 시작은 무모한 도전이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그들의 당당한 행보가 많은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에 지치지 않고 이번에도 굉장히 의미 있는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만세운동의 선두에서 만세를 부르다가 일제로 인해 한쪽 팔이 불구가 되는 순간에도 다른 한쪽 팔로 태극기를 쥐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윤영석 열사를 기억하며 또 나라를 빼앗기지 말고 우리 손으로 지켜내자는 의미로 손에 차는 태극기 팔찌를 출시한 것입니다. 이번엔 라카이 코리아 기업 이름을 넣지 않고 구매한 고객의 성함으로 연말 독도협회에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매년 마케팅으로 단순히 알리는 기업이 아닌 진실을 알리는 기업의 행보를 계속적으로 알림으로써 많은 기업들의 변화가 시작될 거라 전하고 있습니다. 비록 작은 걸음이지만 의미 있는 한국 에디션을 출시 중인 라카이 코리아에 많은 소비자들의 응원과 관심이 필요한 상황입니다.